안녕, 여러분. 여러분은 헬스장에서 좌절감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단기간에 근육량을 늘리고 체지방을 줄이려고 애써본 적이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이 영상에서는 짧은 시간 안에 근육량을 늘리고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요령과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합시다. 첫째, 일관성이 열쇠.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조언은 운동과 영양 섭취를 일관되게 하는 것입니다. 꾸준히 일을 하지 않으면 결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피트니스 목표를 지원하기 위해 적절한 양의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고수하고 미리 식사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운동 루틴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운동을 할 때 여러분의 체력 수준과 일정에 따라 적어도 일주일에 서너 번은 체육관에 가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일상에 근력 훈련과 심혈관 운동을 혼합하세요. 근력 훈련은 근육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반면 심혈관 운동은 지방을 연소시키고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영양의 측면에서 단백질, 탄수화물, 그리고 건강한 지방으로 구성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에 집중하세요. 단백질은 근육 성장과 회복에 필수적인 반면 탄수화물은 운동에 에너지를 제공하고 건강한 지방은 호르몬을 조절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능한 한 가공되지 않은 통째로 먹는 것을 목표로 하고 체중 증가에 기여할 수 있는 가공식품이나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피하세요. 둘째, 복합적인 운동에 집중하세요. 근육량을 만드는 것에 관한 한 여러 근육군을 동시에 움직이는 복합운동에 집중하세요. 복합운동의 예로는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풀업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전체적인 근육량과 힘을 얻는 측면에서 고립운동보다 더 효과적이에요. 이 운동들을 적절한 형태로 하고 근육에 도전하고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체중을 점차 늘려나가도록 하세요. 복합적인 운동 외에도 여러분의 근육을 추측하고 고온을 예방하기 위해 운동을 다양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다른 연습의 통합, 집합과 반복의 수 변경, superset과 드랍 세트와 같은 다른 훈련 방법의 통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셋째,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통합. 체지방을 줄이기 위해 당신의 운동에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포함시키세요. 히이트는 짧은 격렬한 운동 후에 휴식을 취하거나 강도가 낮은 운동을 말하는데 이런 종류의 훈련은 정상 상태의 심장보다 짧은 시간에 신진대사를 증가시키고 더 많은 칼로리를 태웁니다. 히이트 운동의 예로는 단거리 달리기, 점프잭, 버피 등이 있습니다. 주 이 회 이상 히이트 워크아웃을 실시하여 큰 성과를 얻는 것을 목표로 해봅시다. 또한 히이트와 더불어 하루 종일 활동적으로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당신의 몸은 격렬한 운동 후에 회복하고 회복할 시간이 필요해요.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는 것은 당신의 건강 목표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 근육을 만들고 체지방을 빼는 것을 방해할 수 있으니 매일 밤 최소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을 취하고 휴식이 필요할 때 여러분의 몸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다섯째, 수분을 유지하고 몸에 적절한 영양소를 공급하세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몸에 적절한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은 건강 목표에 필수적입니다. 탈수는 체육관에서의 활동을 방해하고 진행을 더디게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적어도 여덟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고 단백질, 탄수화물, 그리고 건강한 지방으로 구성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단백질 공급원의 예로는 닭고기, 생선, 달걀이 있고 건강한 지방의 예로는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가 있습니다. 정리드리면 짧은 시간에 근육량을 늘리고 체지방을 줄이는 것은 약간의 고통과 일관성, 그리고 인내심을 요구하는 건 맞습니다. 여러분이 지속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을 만들고 복합적인 운동에 집중하고 운동 중간에 히트를 실시하세요. 또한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고 여러분의 몸에 적절한 영양분을 공급하세요. 목표했던 성과는 시간이 걸리지만 이러한 방법과 요령을 통해 여러분은 곧 건강한 신체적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필수!